네, 오늘 뷰티테이너는 특별하게 솔빈 씨와 함께 해봤어요, 제가.
우와. 진짜요?
네.
우와.
자, 그럼 뷰티테이너로 다 함께 예뻐져 볼까요? 네, 여러분 안녕하세요. 효민의 망하지 않는 뷰티템 고르는 TV 망고TV입니다. 오늘은 저 혼자 외롭지 않도록 네, 아주 러블리한 게스트분들이 나와주셨습니다.
짠! 여러분의 뷰티룸의 솔블리 솔빈입니다. 안녕.
안녕하세요. 뷰티룸의 막내 민블리 민규예요.
안녕, 안녕.
<laughs> 아, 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
반갑습니다. 저희 뷰티룸 막내 라인인 만큼 저희가 게스트로 나왔잖아요.
네.
아주 리얼한 리뷰를 보여드릴 테니까 기대해주세요.
네, 오늘은 또 더위와 장시간 자외선에 노출되는 페스티벌에 다녀온 후 또 내 피부를 지켜주는 뷰티템을 가지고 왔습니다. 네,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바로 짜자잔! 슈렉 천연 머드팩이에요. <laughs> 일단 케이스부터 보면은 이렇게 튜브형, 네, 한 손에 딱 잡히는 튜브형이에요. 사이즈 되게 좋은 것 같아요, 그쵸?
네.
천연 머드가 피부에 왜 좋을까요?
천연 머드는 고농축된 미네랄들이 풍부하게 함유되어 있고 다공성 광물질을 많이 포함하고 있어서 얼굴 안에 굳은 피지나 노폐물들을 제거해 줄 수 있고 피부 장벽 재생에 필요한 벤토나이트, 나트륨, 칼륨, 철들의 성분들을 많이 함유하고 있어서 손상된 피부 재생에도 많은 도움이 됩니다. 단 이러한 함유물들은 인공성분이 포함되어 있지 않은 순수한 머드 제품을 쓰셔야 효과를 가장 최대로 보실 수 있습니다.
이게 약간 휴대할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여행용으로도 굉장히 적합한. 네, 맞아요.
약간 핸드크림 같아.
우리 한번 짜볼까요?
이거 진짜 갯벌 냄새, 그 머드 냄새야. <laughs> 너무 신기해.
아! 아니, 바다다!
와, 이거 바다야, 완전.
바다네요. 이게 우리나라 청정지역 네, 남해바다의 99% 머드로 만든 천연 미네랄 성분이 20여
아,
오,
가지를 함유한 네, 미네랄 덩어리 머드팩이라고 해요. 정말 와, 향료, 방부제, 화학 성분의 냄새가 전혀 나지가 않아요.
응.
그쵸?
네.
이 알갱이도 느껴져요.
그니까요. 중간중간에 그냥 퍼왔네요.
진짜 퍼왔네요.
아, 퍼서 그냥 퍼 담았습니다. <laughs> 네, 이게 또 한국과학기술연구원에서 성분 분석까지 다 확인된 결과라고 해요.
반이나 말랐어요, 지금.
저 거의 다 마른 것 같은데?
오, 오,
근데 이게 뭔가 되게 수축되는 느낌이 확 들어요.
그쵸? 이게 뭔가 쪼아주는 느낌이 나면서 약간 리프팅되는 그런 느낌이 나죠.
네네. 되게 좋다.
피지 같은 것도 많이 없어지겠다, 그러면.
네, 이게 또 멀티 머드팩인데 과잉 피지, 또 블랙헤드, 그리고 모공 축소, 그리고 각질 제거, 문제성 피부까지 다 케어를 해준다고 해요. 뭐 또 만능이네요.
오, 너무 만능인데?
그냥 퍼다 왔는데 다 해주네요. 우리 한번 풀어가요. <laughs>
그리고 이 머드팩이 되게 좋은 점이 99%가 우리나라 남해 바다에서 이렇게 퍼온 천연 머드잖아요. 그래서 더 좋고 향료나 뭐 방부제, 화학 성분이 안 들어가 있어서 좀 뭔가 안심이 되고 믿음이 되는 천연 소재라서 더 좋은 것 같아요, 이게.
네.
그래서 요즘에 제가 피지도 많고 막 유분기도 많아서 거기다 민감성 피부잖아요. 그래서 제가 한번 해볼까요?
오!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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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짠! 아, 그러면은 오늘 사실 민규 씨가 이렇게 적극적으로 협조해 주실지 모르고 또 저희가 여성 모델분을 섭외를 했는데 여성 모델분 나와주세요. 안녕하세요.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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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반갑습니다.
이거 먼저 세안을 깨끗이 한 후에 마른 얼굴에 머드팩을 발라야 하는데 우선 세안을 좀 해볼까요?
와, 세수방, 세안방, 세수.
아, 세수방, 세안방.
새 걸로 해야겠다.
먹방도 보고 다 봤지만 나 세수방은 또 처음 봐요.
진짜 처음 본다.
미네랄 비누여서 저자극이라고 해요. 오, 민규야!
야, 너 그러다가 비누 CF 들어오겠어.
<laughs> 민규야! 이제 뷰티룸에서 못 보는 거 아니에요, 우리? 나, 오, 다시, 오!
오.
아, 나 이 세척. 민규 새우 괜찮은데요?
그러니까. 야, 너 되게 똑같은데?
그쵸? 네.
네.
더워.
뭐야?
이거 진짜.
세수 때.
이렇게 볼에 적당량을 짜주시고 장난 아니에요.
아!
한 번만 끝이에요?
이거 비누로?
응.
응. 지금 다 지워졌어.
그렇게 굳어버리거든요.
Platform shoes, strut down the street. It's gonna get hot in here. I hope you can handle the heat.
이 정도면 나름 근사하게 지금 머드팩을 한 것 같아요. 뿌듯하네요. 약간 디자이너 된 기분이에요.
그러면 사용 횟수는 어느 정도까지 사용할 수 있어요?
되게 주 1, 2회 정도 사용하면 또 항상 깨끗하고 매끄러운 피부를 만들 수 있다고 해요.
오.
그리고 이게 얼굴뿐만 아니라 이런 목이나 그리고 팔, 다리 등 그리고 몸 전체에 사용하셔도 매끄러운 피부 관리를 할 수 있다고 해요.
이거 보관은 어떻게 해야 돼요, 그러면?
이거는 이제 방부제랑 또 화학성분 향료가 없기 때문에 팩한 후에는 이게 냉장 보관을 하는 게 좋다고 하네요.
이게 팩이 마르면서 얼굴에 불순물하고 노폐물을 또 직접 확인할 수가 있다고 해요.
오.
자, 이제 우리 미온수로 씻어봐야 될 것 같아요. 너무 당기시죠?
네.
네, 빨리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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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. 천연 성분이어서 비누가 필요 없대요. 비누 없이 그냥 이렇게 닦아주면 된대요.
나 꼭 해야 되는 줄 알았는데.
오늘 좀 인생이 되네.
오! 민규 씨 얼굴이 진짜 뽀얘졌어요.
오.
완전 신세계인데 제가 팩 많이 해봤는데 맨날 막 올라오고 막 두드러기 나고 그랬는데 네, 이렇게 막 이게 아까 막 이렇게 쪼이잖아요.
네. 따가운 거 없고. 네.
쪼였다가 딱 세수하니까 막 개운한 느낌.
네.
와, 그게 대박.
제가 머드팩을 오늘 처음 해봤는데 얼굴 속까지 클렌징 되는 느낌이 엄청 강하더라고요. 그리고 이제 네, 리프팅 되는 느낌이 있어가지고 이제 피부과는 안 가도 될 것 같아요.
아, 진짜요?
오, 그 정도?
네, 굳이 다른 화장품을 사용하실 필요는 없지만 그래도 많이 건조해지는 환절기나 또 건성이 심하신 분들은 또 수분크림을 발라주시면 더 좋잖아요.
맞아요. 맞아요.
그래서 여기 또 수분크림도 있어요. 네, 지금 당기시면 얇게 펴 발라주세요.
잘생겼어요.
좀 살짝 당기죠.
여기 써져 있네. 미네랄과 이게 그린 캐비어인가 봐요.
이게 피부 속 모공의 노폐물을 또 뽑아내고 미네랄과 영양 성분을 공급하는 걸 삼투압 현상이라고 한다고 해요. 오늘 함께 해주신 네, 오늘 여성 모델분 네, 오늘 정말 감사합니다. 쌩얼 너무 예쁘세요.
아니에요.
부러워요.
안녕히 가세요.
조심히 가세요. <laughs> 자, 그럼 오늘도 네, 열정적으로 리뷰한 슈렉 천연 머드팩의 별점을 한번 매겨볼까요?
아, 어느 정도가 나을까? 어느 정도가 나을까요?
이거는 근데 해본 사람이.
저는 한 5.1점.
오, 진짜로?
민규 씨가 직접 해보셨으니까 아마 그게 정말 가장 정확한 리뷰와 점수가 아닐까 생각합니다.
맞아요.
맞습니다.
오늘도 이렇게 함께해준 우리 민규 씨 그리고 솔빈 씨, 네, 함께해주셔서 감사하고요. 오늘 상큼이들 반가웠어요. 우리 다음에 또 만나요. 안녕. 안녕.